자, 반갑습니다. 빅프로입니다. 자, 시장 분위기 지금 한숨만 나오시죠? 어, 우리 시장 정말 난이도가 높습니다. 좋다는 뉴스 들어보고 들어가면 물리고 무서워서 팔면 그제야 날아갑니다. 이게 우연일까요? 아닙니다. 철저하게 설계된 머니게임입니다. 특히 오늘 가지고 온 한국콜마, 지금 주주님들 심정 제가 너무나 잘 압니다. 실적이 좋다는데 왜 안 가? 에이아이 도입한다는데 왜 주가는 제자리야? 답답해서 밤잠 설치신 분들 계실 겁니다. 하지만 여러분, 제가 늘 말씀드리죠. 대중이 공포를 느낄 때 이 스마트한 돈은 움직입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차트와 수급표, 그냥 지나치시면 안 됩니다. 여기에 세력들의 숨겨진, 숨겨진 의도가, 의도가 적나라하게 드러나 있습니다. 오늘 저는 여러분들께 두 가지를 약속드립니다. 하나는 한국콜마가 왜 지금 이 자리에 머물러 있는지 그 펀더멘탈의 변화를 명확히 짚어드리고, 그 다음에 차트와 수급 분석을 통해서 우리가 취해야 할 대응 전략, 이 대응 전략과 결정적 타이밍, 이 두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채널, 아, 이 영상 절대 놓치지 마시고요. 이 십 분짜리 영상 하나가 여러분들의 계좌 앞자리를 바꿔놓을 수도 있습니다. 자, 그럼 팩트체크부터 하고 넘어가겠습니다. 주가가 오르려면 명분이 있어야겠죠. 최근 한국콜마 관련해서 아주 흥미로운 기사가 두 건이 떴습니다. 첫 번째로는 K뷰티의 에이아이, 이 에이아이를 입힌다. 이게 무슨 소리냐? 한국콜마가 단순한 화장품 제조사를 넘어서 스마트 팩토리로 진화하고 있다는 겁니다. 생산 공정부터 알앤디 개발까지 에이아이 기술, 이 에이아이 기술을 적용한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정부가 주도하는 이 에이아이 팩토리 얼라이언스의 화장품 기업 중 유일하게 주관 기업으로 선정이 됐습니다. 이게 왜 중요하냐? 주식시장에서 가장 좋아하는 재료가 뭡니까? 바로 체질 개선. 이 체질 개선입니다. 기존 제조업에 에이아이가 붙으면 뭐가 달라지죠? 불량률은 줄고 생산 속도는 빨라집니다. 즉 이익률이 획기적으로 개선된다는 뜻입니다. 지금 주가는 단순한 화장품주로 평가받고 있지만 시장은 곧 이 회사를 에이아이 금융 헬스뷰티 기업으로 재평가할 겁니다. 그 다음 두 번째로는 현대무벡스와 오백오십구억, 이 오백오십구억 물류 자동화 계약, 지난 십일월 이십팔일부터 시작된 계약입니다. 세종 공장에 로봇과 물류 자동화 시스템을 깐다는 건데 이게 무려 오백오십구억, 오백오십구억 규모라고 합니다. 회사가 돈이 없으면 이런 투자를 할까요? 아닙니다.
앞으로 쏟아질 글로벌 주문 물량을 소화하기 위해 미리 혈관을, 이 혈관을 뚫어놓는 작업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펀더멘탈은 이렇게 완벽합니다. 회사는 성장을 하고 있고 미래를 위해 에이아이와 로봇에 투자를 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주가는 왜 이 모양일까요? 바로 여기에 세력들의 노림수, 이 노림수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일봉 차트를 자세히 봐주십시오. 주가가 지난 시월 고점 팔만 이천사백 원, 이 팔만 이천사백 원을 찍고 나서 쭉 이렇게 미끄러져 내렸습니다. 그리고 십일월 십구일 오만 오천이백 원, 이 오만 오천이백 원을 찍고 살짝 반등을 했죠. 지금 구간 육만 오천육백 원. 많은 개인 투자자분들이 이 구간을 애매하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평선들이 이렇게 꼬여 있고요. 확실한 방향이 안 보이니까요. 하지만 전문가의 눈으로 보면 다릅니다. 이건 매물 소화 과정이자 에너지 응축 구간입니다. 특히 주목해야 할 지표가 있습니다. 이 차트 하단에, 이 차트 하단에 알에스아이를 보시면 삼십 이하, 지금 삼십 이하 과매도 구간을 찍고 지금 오십 선 부근으로 꽤 올라왔습니다. 이건 바닥을 이미 확인했다는 강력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엠에이씨디를 보세요. 이 파란색 음봉이 줄어들고 골든 크로스로 전환을 했습니다. 기술적으로 추세 전환의 초입이라는 뜻입니다. 하지만 여기서 더 소름 돋는 건 수급표입니다. 십이월 이일, 십이월 이일 보시면 외인들이 무려 칠만 칠천 주, 칠만 칠천 주를 순매수했습니다. 아주 빨갛게 아주 선명하죠. 그런데 그 다음날 오늘 십이월 삼일 보십시오. 외인들이 무려 오늘 열한 시 기준으로, 오늘 열한 시, 오늘 열한 시 기준으로 보면 마이너스 육천 주, 마이너스 육천 주를 매도를 찍고 있습니다. 이게 무엇을 의미할까요? 전날 대량으로 매집을 해놓고 다음날 살짝 매도로 내놓으면서 주가를 누르고 있는 겁니다. 왜냐? 개인들이 따라붙지 못하게 공포감을 주는 거죠. 어? 외인들이 파네? 도망가야 하나? 이렇게 생각하게 만드는 겁니다. 이건 전형적인 개미털기, 개미털기 수법입니다. 물량을 뺏어서 더 싸게 담으려는 그 의도적인 누르기라는 확신을 가지셔야 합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어떻게 대응을 해야 할까요? 지금 주가는 이 N자형 파동의 두 번째 다리, 즉 눌림목을 만들고 있는 중입니다. 주식은 절대로 일직선으로 오르지 않습니다. 상승하고 조정받고 다시 전고점을 뚫는 이 N자형 패턴으로 움직입니다. 지금이 바로 그 조정 구간의 끝자락 가능성이 매우 높습니다.
여기서 제 전략은 명확합니다. 만약 여러분들이 공격적인 투자자라면 지금 육만 오천 원, 이 육만 오천 원 부근을 지지력으로 확인을 하면서 분할로 진입하는 전략이 유효합니다. 손절 라인은 짧게 잡되 십일월 십구일, 십일월 십구일의 저점인 오만 오천인, 이 오만 오천 원 라인이 깨지지 않는 한 그 추세는 살아 있습니다. 둘째, 안정적인 투자자라면 확실한 컨펌을 기다리세요. 주가가 이십 일 이평선, 이 노란색 이십 일 이평선이 확실하게 주가가 돌파를 해서 안착하는 모습을 보일 때 그때가 바로 무릎에서 사는 그 타이밍입니다. 하지만 여러분, 이게 말처럼 쉽지 않다는 거 제가 잘 압니다. 직장 다니시느라 장사하시느라 바쁜데 언제 장중에 수급을 체크하고 언제 차트를 보겠습니까? 세력이 털 때 같이 털리고 세력이 올릴 때 뒤늦게 추격 매수하다가 물리는 게 개인 투자자들의 현실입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특별한 제안을 드리려고 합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열변을 토하며 설명하는지 아십니까? 솔직히 말씀드리겠습니다. 저 빅프로 과거에 주식으로 큰 빚을 졌습니다. 한 이억 정도? 마이너스 통장을 보면서 정말 안 좋은 생각까지 했었습니다. 밤마다 소주 한 병 없이는 잠을 못 잤습니다. 그때 저한테 지금 팔 때가 아니다, 지금이 살 기회다 라고 말해준 사람이 단 한 명만 있었더라면 제 인생이 그렇게 힘들지는 않았을 겁니다. 저는 그때의 서러움과 고통을 뼈저리게 기억합니다. 그래서 독하게 공부했습니다. 칠 년 동안 차트만 봤고 수급 분석에 미쳐 살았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자리까지 섰습니다. 이제는 제가 여러분들의 그 한 사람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주식 혼자 하면 지옥이고 함께하면 천국이 될 수 있습니다. 이 치열한 전쟁터에서 제가 여러분들의 등 뒤를 지키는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지금 방송에서는 제가 매수하세요, 매도하세요 콕콕 집어서 말씀드릴 수가 없습니다. 시장법상 문제가 될 수도 있고 실시간 대응이 안 되기 때문입니다. 자, 화면에 보이시는 이 번호, 이 번호, 이 번호로 지금 문자 한번 남겨주세요. 한국콜마라고, 한국콜마라고 딱 네 글자만 남겨주시면 문자 보내주신 분들은 제가 핸드폰에 구독자님, 구독자님으로 저장을 해두겠습니다. 그리고 나서 장 시작 전부터 장중 변동성이 생길 때, 그리고 세력들이 물량을 털거나 매집하는 그 결정적 임계점이 올 때마다 제가 실시간으로 대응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지금입니다. 진입하세요. 뭐 위험신호 떴습니다. 비중 줄이세요. 이런 한마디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지키고 수익을 확정을 짓습니다.
그리고 오늘 저를 믿고 문자 주신 분들을 위해 선물을 하나 더 준비했습니다. 제가 지난 팔 개월 동안, 팔 개월 동안 밤새워 분석한 히든 종목입니다. 바닥에서 삼 년 넘게 매집이 끝났고 무상증자 이슈까지 살아있는 그런 세력주입니다. 이 종목 정보와 매매 시나리오가 담긴 시크릿 리포트도 문자 주신 분들께만 무료로 발송해 드리겠습니다. 받고 싶으신 분들은 이 위에 있는 번호, 이 번호로 선물, 선물이라고 딱 두 글자만 더 추가해서 보내주시면 됩니다. 대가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저는 그저 제 채널 구독과 좋아요 이거 하나면 충분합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지금이 바로 기회입니다. 혼자 고민하다가 타이밍 놓치고 후회하지 마십시오. 혼자서는 절대 버티기 힘든 시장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의 든든한 동료이자 선생님이 되어드리겠습니다. 위에 보이시는 이 번호, 이 번호로 한국콜마, 한국콜마라고 네 글자 보내주시던가 아니면 거기에 선물까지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은 선물, 선물이라고 추가 문자 남겨주시고 여러분들의 투자 인생에서 가장 빛나는 수익을 가져가실 바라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지금까지 빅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